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만들 때 바느질선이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꽃의 크기가 작아지는데요. 우리가 사용할 시계 박스의 단이 높지 않기 때문에 꽃은 최대한 작게 만들어줍니다. 아랫부분 다트의 끝부분 정도에서 바느질 땀을 시작해줍니다. 두 겹의 실을 사용하여 다트 라인에 맞춰 바늘을 넣어 순서대로 바늘에 끼워줍니다. 품질을 다 한 뒤에는 실을 최대한 잡아당겨 풀어지지 않도록 한 뒤 매듭 지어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남은 꽃잎을 모두 만들어줍니다. 만들어 놓은 꽃잎 바느질선 끝부분에 글루를 묻혀줍니다. 그런 다음 동그랗게 돌돌 말아줍니다. 그런 다음 끝부분에 다시 한번 글루를 묻혀 마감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한 송이의 꽃이 완성됩니다. 큰 꽃을 만드시려면 글루건을 한 번 더 묻혀 두 겹의 꽃잎을 연결해줍니다. 꽃을 만든 후 남는 기둥 부분은 짧게 잘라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큰 꽃 세 송이, 작은 꽃 네 송이를 만들어줍니다. 재단 펠트지 한 장을 준비한 뒤 큰 꽃을 붙일 위치를 정한 뒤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가운데 먼저 한 송이를 붙여준 뒤 간격을 조금씩 띄워주어 양옆으로 붙여줍니다. 꽃잎을 붙인 뒤 남는 공간은 조화들을 잘라 사이사이 장식해줍니다. 오른쪽 끝부분에는 잎사귀 뒷면에 작은 잎사귀 하나를 더 연장하여 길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끝부분에 작은 꽃 하나를 붙여줍니다. 잎사귀로 어느 정도 장식을 하였으면 안개꽃과 열매로 사이사이 더 꾸며줍니다. 열매는 가위로 하나하나 잘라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아랫부분 장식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윗부분 장식도 만들어줍니다. 위아래 장식 모두 완성된 모습입니다. 장식이 완성되면 시계를 준비합니다. 시계의 고정장치를 풀어 뒷판을 분리해냅니다. 그런 다음 아래쪽에 부착한 장식의 뒷면에 글루를 칠해 시계판 하단에 붙여줍니다. 왼쪽 상단에는 위쪽 장식을 붙여줍니다. 장식을 붙일 때에는 바깥으로 삐져나가거나 안쪽으로 바늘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여 붙여줍니다. 시계 장식을 다 끝낸 다음에는 시계 부속을 준비해줍니다. 시계 부속에 고무판을 먼저 끼워줍니다. 그런 다음 시계의 뒷면으로 시계 부속을 끼워준 뒤 금속 링으로 고정시켜줍니다. 무브먼트가 완전히 고정이 되면 시침 바늘을 먼저 꽂아줍니다. 그런 다음 분침 바늘과 초침 바늘을 순서대로 끼워줍니다. 시계 바늘을 돌려 꽃에 닿지 않는지 확인한 뒤 완성이 되면 앞면에 시계 부속과 연결해줍니다. 시계 사이에 꽃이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여 끼워줍니다. 시계 조립이 모두 끝나면 앞면의 상자에 다시 넣어줍니다. 시계를 조립하실 땐 앞면에 꽃 장식들이 사이에 끼지 않도록 주의하여 고정해줍니다. 고정장치를 모두 눌러 고정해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여 카네이션 시계 만들기가 완성되었습니다.